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이제는 아무도 안 도와주고 못 받습니다. 진짜 터진 뒤 3년 안에 다 떠난다는 정설은 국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있었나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짜 처참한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 내용을 보면은 뭐 감사합니다, 회생 감사합니다, 이성희 변호사님 존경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응? 광주 뭐 조용히 끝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이 터진 지 23년 12월 12일에 터지고 그 이후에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요. 응? 결국에는 님들 사기당해놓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보세요. 이성희 변호사 거짓말 멈추시오. 피해자 숫자만 말하시오. 숫자가 이변의 힘입니까? 변호사는 변호만 해야지 왜 우리 회사 일에 회장질하려 합니까? 이변은 똑바로 아시오. 피해자가 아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엄청난 피해자를 낸 가해자인데 뭐 하자는 거죠 하는데, 여기 지금 다 떠들어 제끼는 사람들, 아직도 치고받고 싸우는 사람들 있죠? 다 서로 무시하고 이거 진짜 그냥 액션 까는 거예요. 다 그냥 액션 까는 거야. 이거 뭐 다들 그냥 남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서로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 사람들 다 님들 지원해주지 않아요. 결국에 시간이 지나서 법정에서 땅땅땅 때리는 거 있죠? 그거에 따라 여러분들 돈을 받을지 말지 결정되는 건데 이상한 소리들을 하고 있어요. 피해자도 아닌 자들이 왜 나서서 껄떡대는지, 이 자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를까요? 천벌을 받으려고 한다 뭐 얘기하는데 좀 이상해요. 저는 이상하다고 느껴요. 기존 불송치 사건 정리해가지고 뭐 관련 총 12건의 사건 중 주요 사건은 아래와 같다. 횡령 혐의, 사문서 위조, 그의 사건들 돼 있는데 고소인의 이상한 사전 동의 정황이 인정되어 불기소 처리됐다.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증거 부족으로 불송치 결정됐다. 그 다음에 명예훼손 등 일부 취하거나 수사가 종결되었다. 전체적으로는 이상한 회장이 고소인인 사건들이 대부분이고 관계인 간 합의 또는 진술의 일관성 부족 등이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
향후의 법적 가능성과 쟁점, 제3자가 고소한 사건이 존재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으나 확인된 바는 없다. 외부 고소가 이뤄질 경우 법적 책임이 성립할 수 있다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고소인 역시 일정 부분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 추후 수사 및 판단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사실관계가 명확하지 않다. 그리고 수사기관 판단을 지켜봐야 한다. 그리고 공식적인 발표가 있을 때까지는 판단을 유보하는 게 좋다. 그래서 중립적인 신중한 표현을 사용해줘라. 저는 아무리 봐도 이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에서 피해자들의 말을 대변해준다, 구제해준다 해놓고 지금 한 명도 그렇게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느껴지는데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뭘 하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공지드린다. 오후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린다. 오후 2시에는 법원에서 재판이 있고 사무실에서 정길영 대표님 강의가 있다. 아, 이건 진짜 좀 답답해요. 매번 무슨 이제 법원 가고 교육받고 어디 올라가서 막 도시락 싸먹고 맛있다 그러고 과자 먹고 떠들고 이제 지겨워요. 여러분들 아니 이런 일 지금 일 터지고 나서 1년하고 지금 6개월 동안 1년 반 동안 한 게 왜 아무것도 없죠? 답이 도무지 나오질 않아요. 지금 완전 노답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재판은 마산 이렇게 폼장 사기 재판 같은데 마산 폼장인데 엄청난 피해자를 낸 사기꾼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래서 피해본 것에 대해 제보를 저에게 많이 했다. 변론을 맡고 있다. 이게 말이 되냐. 이에 상충되는 변호는 불법이다. 저는 이런 상황을 보고 있노라면 피가 거꾸로 솟는다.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 사기꾼은 몇백억을 범죄 수익을 취득하고 돈독에 올라 피해자들의 피눈물 나게 한 아주 인정사정 없는 인간이다. 사기꾼 피해자는 법정 구속이 되길 간절히 바란다. 한편 이러면서 정신 나간 게, 자, 양념게장 가맹점이다 해가지고 꽃게 양념게장 뭐해서 암꽃게 양념 부탁드립니다. 계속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6만원이래요. 시더스래. 시더스. 시더스 양념게장 가맹점이래요. 아니 언제적인데 아직도 시더스를 얘기하고 있냐고. 어? 가맹점들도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아직도 이득 볼 게 남아있어서 그렇게 피해자들의 간절한 돈을 뜯고 싶나요? 아, 참 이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 광식형은 사람이 부담이 없어서 좋다고 하는데 그 류광식 씨면 이거 심각한 거예요.
아휴, 그냥 진짜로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저는 좀 암적 존재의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게 진짜 굉장히 심각한데, 다음 볼게요. 다음 보면은 여러분, 오늘은 6월 첫날 휴일이다. 휴스템 사건 터진 지 1년 반을 넘기는 이 시점에도 뭐라고 합니까? 뭐 너무 안타깝다. 우리 피해자분들의 고통을 죽일 수 있다. 피 같은 돈을 다 잃고도 마음 놓고 말도 못하는 상황들이 더 힘들게 했다. 신탁방에서 방마다 일러 바치는 졸개들을 뭐 이렇게 100명을 깔아놓고 내 돈 내라, 뭐 이성희하고 이 사람 욕하면 무조건 내쫓고 맙니다. 무지랭이들이 피해자를 어떻게 보고 함부로 대하는지. 피해자 구제연대인데 그냥 다른 사람 까는 것만 하고 있는 피해자 구제연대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제대로 안 했다, 뭐 똑같은 거예요. 결국에는 여러분들 제 말이 지금 다 맞잖아요. 1년 반 전에 여러분들 최대한 가서 환불해달라 해서 환불한 사람은 살았고, 그리고 환불 직후에 그냥 경찰서에서 신고해서 때려박고 나서 그냥 조용히 일상생활하는 사람도 그나마 한시름 놓였을 거고, 후유증은 남았겠지만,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걸 믿지 않고 맹신하고 LeeAce가 사기꾼이다 하면서 열심히 아직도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를 옹호하고 그 다음에 나올 프로젝트들, 새로운 파생, 이 불법 다단계 폰지 사기들 하면서 계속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간만 질질 끌리고 희망 고문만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아직도 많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정신과 진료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병이 있는 사람들 같은데 마음의 상처도 정말 클 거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이 사건이 다 터져가지고 이제 깨닫는 순간에는 참 답답하고 아쉬운 마음뿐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현재 상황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